오늘은 실제로 레이트레이싱이 적용된 모바일 게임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스냅드래곤 공식 유튜브에서도 홍보하고 있는 워썬더 모바일인데요. 해당 게임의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8 Gen 2 그리고 애플 A17 Pro 탑재 스마트폰에서 레이트레이싱을 지원하길래 갤럭시랑 아이폰에 한번 다운받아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레이트레이싱 품질이 진짜 좀 애매합니다. 보니까 iOS랑 안드로이드 양쪽 플랫폼 모두에서 레이트레이싱 효과 중에서 빛 반사 효과는 구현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고, 물체가 빛을 막았을 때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에 대해서만 레이트레이싱 효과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그마저도 유저가 조종하는 전차나 전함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레이트레이싱 효과가 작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스냅드래곤 공식 채널에 올라와 있는 레이트레이싱 이펙트를 홍보하는 영상에서도 이펙트가 생각만큼 화려하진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마디로 레이트레이싱이 되긴 되는데 좀 많이 애매합니다. 다음으로 레이트레이싱 성능 벤치마크의 경우에는 이건 변별력이 없어서 테스트가 불가능했는데요. 왜냐면 고해상도 텍스처를 포함해서 모든 리소스를 다운받았을 때 안드로이드 버전 풀옵션과 iOS 버전 최하 옵션이 비슷한 그래픽 품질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렌더링 스케일만 놓고 보면은 안드로이드 풀옵션과 iOS 최하옵 모두 렌더링 스케일이 0.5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것만 놓고 보면은 갤럭시 S23 울트라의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아이폰보다 높다 보니까 S23 울트라의 인게임 렌더링 해상도가 아이폰 15 프로 맥스보다 23% 정도 더 높게 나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렌더링된 물체의 표면 질감을 표현하는 텍스처 해상도를 살펴보면은 아이폰 쪽이 안드로이드보다 좀 더 높게 설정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요. 이것 때문에 실제로 게임을 하면은 풀이나 그림자 품질은 안드로이드 풀옵션이 iOS 최하옵보다 좀 더 좋긴 한데, 그걸 제외한 나머지 물체는 iOS 최하옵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 현상이 벌어졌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최하옵은 그래픽이 완전 찰흙으로 설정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최하옵은 이상하게 레이트레이싱을 켜면 그림자가 갑자기 사라지고 레이트레이싱을 끄면은 그림자가 제대로 나오던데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보니까 퀄컴이랑 협업을 해서 만든 게임인 것 같은데 막상 해보니까 그래픽 품질은 iOS가 더 높고, 심지어 아이폰 15 프로 발표 행사에는 이 게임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레이트레이싱 지원을 칼같이 해주고 고해상도 텍스처까지 아이폰에만 푸짐하게 넣어주길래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참고로 3D마크 벤치마크 점수로만 봤을 땐 솔라베이 레이트레이싱 벤치마크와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벤치마크 모두 8 Gen 2 쪽 GPU가 A17 Pro보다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것 때문에 워썬더 모바일이 안드로이드 버전 그래픽 품질 세팅이 더더욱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프레임이나 발열 측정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와 iOS 버전 사이 그래픽 차이가 원신보다 더 심하게 발생해서 변별력이 전혀 없다고 판단되어 테스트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여담으로 이게 스냅드래곤 공식 유튜브를 보니까 저스티스 모바일인가하는 중국 게임이 레이트레이싱 효과를 모바일 환경에서도 되게 공격적으로 사용하는 느낌이던데, 이거는 국내에서 하는 사람이 아예 없을 것 같아서 테스트해보기가 너무 애매했고요. 어느 정도 대중적인 모바일 게임에서 제대로 된 레이트레이싱 효과를 보려면 아무래도 지금 시점에서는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